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풍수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아주 좋은 그 주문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이 주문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시간 나실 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마음에 가는 것 한두 개 적어 놓고요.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긍정적인 주문이 또 반복이 되면 마법같이 그 주술적인 그 신통한 그 힘이 실리기라도 하듯이 우리의 그 경제적인 상황을 직접 개선시키는 그런 효과도 우리가 거둘 수가 있으니까요. 첫 번째 주문은 나는 부에 둘러싸여 있다. 나는 부에 둘러싸여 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 주문은 사업하시는 분들, 자영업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리한 금전운을 부르는 주문이 됩니다. 그 다음 주문은 나는 풍요롭게 산다. 나는 풍요롭게 산다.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. 이 주문은 재정적인 곤란이 해결이 되고요. 살아가는 동안 돈이 풍성하게 잘 쌓이게 되는 주문입니다. 그 다음 주문은 나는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부유해지고 있다. 나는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부유해지고 있다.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아주 좋은데요. 이 주문은 금전이 쌓이는 것과 함께 사회적인 성공을 앞당겨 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 주문은 돈의 흐름이 끝없이 나에게 온다. 돈의 흐름이 끝없이 나에게 온다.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면 좋은데요. 이 주문을 해주시게 되면 돈이 막히지 않고 돈의 융통과 흐름이 늘 활발해져서 큰 돈이 잘 회전이 되고 또 목돈이 잘 들고 나가고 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 주문은 나는 지금 풍요를 즐긴다. 나는 지금 풍요를 즐긴다. 이렇게 해주시면 좋은데요. 이 주문은 행복한 말년의 보장처럼 노후의 고생 없이 또 크게 누리면서 사는 주문이라고 합니다. 반복해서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집안의 번영 또 금전적인 복지를 크게 끌어오는 그런 주문이 된다는 거죠. 오늘 소개해드린 이 5개의 주문은 여러분들께서 반복된 기운을 모아주실 때 더욱 금전적인 상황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더 낫게 이끌게 되니까요. 시간이 나실 때, 편안한 시간이 되실 때 가끔씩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우리를 풍요와 번영으로 안내할 주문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금전운을 크게 불러들이는 이런 주문으로 여러분의 재물운을 풍성한 수확으로 담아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